어, 좋았어, 좋았어. 어, 가진다. 좋았어. <laughs> 어, 좋았어. 그래, 옆으로 빠져라. <laughs> 와, 무슨 모세의 기적이가 다 빠지노. 야. 오늘 날씨 삼십이 도 운문으로 한번 갑니다. 어, 씨. 그래. 아, 저쪽 가야겠다. 안녕하세요, 라이브러너입니다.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서 집에 가만히 있기 뭐해서 한 마리 하러 나왔습니다. 운문으로. 와, 이 하늘 보라. 와, 일단은 안개는 이거 아씨 나가고 보니까 이게 필요했네. 이거 살짝만 쪼가 이게. 안녕하세요. 참, 요, 요거 하나만 쪼아주면 안 돼요. 육각렌치 있으면 되는데. 아, 나갈라고 보이. 이 안개등 이게 흘렁흘렁하이. 이거 흘렁흘렁해갖고 이거 좀 육각렌치로 한번 살짝만 쪼면 되는데. 아, 집에 갖고 올라 귀찮아갖고 막. 어이, 고맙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자, 운문으로 한번 가봅시다. 그리고 날씨가 굉장히, 와. 자, 이제 볼일도 다 봤고 시원하게 커피 한 먹고 이온 음료로 한 잔 때려보고 가보겠습니다. 아, 가만히 앉아도 지금 날씨가 장난 아닌데 이거 도중 포기하는 거 아닌가 싶어요. 모르겠네. 일단 산에 올라가면 아마 좀 시원할 거예요. 그거를 기대하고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나 차도 없고 좋다. 시원해. 아, 신호만 안 걸리면 되는데 신호 걸리면 뭐 피곤합니다 진짜. 아, 땀 나갖고. 어, 좋았어, 좋았어. 다음 신호, 다음 신호. 풀리나, 풀리나, 풀리나. 됐나? 가지나, 가지나. 안 가지네. 어, 가진다. 좋았어. <laughs> Yes. 신호빨 나이스. 어, 겨우기다. 다음 신호. 가지나.
아, 얘는 안 가지네. 어, 그만 풀렸다. 자, 지금부터 지금부터 운문까지는 신호가 하나도 없습니다. 제발 앞에 차가 없기를. 자, 이빨 한번 가보겠습니다. 야, 저번에 운문을 한번 갔다 왔는데, 야, 그때 그 차가 없어갖고 운문까지 다이렉트로 앞에 차가 하나도 없었습니다. 그래가 진짜 재미있게 혼자 시원하게 갔다 왔는데, 요거는 살짝 추월해 보겠습니다. 그래가 와, 야, 내 진짜 운문까지 가면서 그렇게 진짜 시원하게 갔다 온 거 처음이다. 차가 없어갖고 신호도 없고 다이렉트로 망양정까지. 와, 아, 오늘도 제발 그런 분위기였으면 좋겠네. 아, 땅프, 아, 저거를 지나가야 되는데. 아, nice nice nice. 그래, 좋았어. 잘하고 있어. 오케이 오케이, 차 없다. 아, 저 땅프 있다. 아, 저 땅프를 지나가야 되는데. 아, 추월할 수 있으면 안전하게 한번 추월해 해볼게요. 제발 여 직진 가라, 직진. 배내골 쪽으로 가라. 으아, 씨, 안되네. 좋아졌다. <coughs> 오, 좋았어. 그래, 옆으로 빠져라. <laughs> 자, 가자. 아, 비엠더블유. 으아, 비엠더블유 중간 안 빠지나? 니도. 그렇지, 그렇지, 좋았어. 뭐, 무슨 모세의 기적이가 다 빠지노. 야, 뭐야, 비엠더블유 배치네. 어, 오늘 좋다, 좋아. 자, 오늘도 운문까지. 아, 저 앞에 차 있다. 자, 모세의 기적 한번 보여줘라. 요거 살짝 한번 추월해 볼게요. 일단 차가 없는 것 같으니까. 됐어, 됐어. 잘했어. 아, 또 산에 오니까 확실히 시원하게. 좋아, 좋아. 직진하시고. 그렇지. 나는 이쪽으로 빠져서 가보겠습니다. 만만해. 와인딩. 어떻게 타이게 돼? 와, 예술, 예술. 와. 운문사 쪽으로, 청도 쪽으로 갑니다. 좋아, 좋아. 우와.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점점 올라갈수록 시원해진다.
시원하다. 그래, 이래 차가 없어야지 이게. 아, 진짜 내 혼자 있는 세상. 내 하고 싶은 대로 다 해야 됩니다. 아, 딱 시원하다. 아, 차 있다. 살짝 지나갈게요. 아, 또 오늘 크게 방해될 차도 없고 좋습니다. 아, 제발 이렇게 다이렉트로 운문까지 시원하게 좀 갔으면 좋겠네. 오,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비켜준다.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망향정 휴게소 다 왔습니다. 아무도 없네. 아, 어이구. 야, 커플이다, 커플. 커플 넘버. 아따.